목련이 다 떨어졌네.
목련이 근데 흉리가 많나 봐. 이거는 한번 샀다 주면 막.
음.
응? 모르겠는데 맡아본 적이 없는데.
은은합니다. 약간 저는 비스듬하게 할게요. 뭐 어떤 분들은 반듯하게 하셔도 돼요. 근데 저는 비스듬하게 할게요.
이게 뭐지? 아,
네네, 맞아요. 한번 쭉 저 안에까지 한번. 조리대로 하고 싶은 분들은 조리대로 하셔도 돼요.
당근.
네. 뭐 저는 이렇게 했지만 반듯이 올려도 되고 또는 이렇게 삼각형으로 이렇게 하셔도 되고.
어떤 아주머니가 와서 뜯어주더니 이렇게
여기 그래도 그늘이나.
쌀나무라.
어, 안녕.
하나만
안녕. 배고파. 노래합니다.
자, 애기들이 있어서 자, 여기다 한 대여섯 개씩 담아 가시면.
그냥 먹어요. 안 된대. 드세요. 저희 저희 그래서 개인적으로 할게요. 그 따.
이거, 네, 요거.
못해서.
젊은 분이 힘드니까 내가 또 힘든 거 위안이 갑자기 남의 고통을 보면서 위안이 되다는 건.
근데 저는 완전 최상이라 저를 보고 미안하다고 위험합니다.
여기 장애인 학생들이 와서 일한다고 하는데 오늘은 없네. 거기 같은데. 아, 땅이 참 넓다. 아, 뜨거운 날. 우와.
빨리 오세요.
진짜.
이걸 그냥 이게 하나 통째로 심는 거예요? 잘라서 심는 거예요?
이거 통으로 심는 거예요.
통으로요?
어제 자른 거예요.
아.
저희 해마다 바닥을 심는 거. 그리고 아래는 양파.
음. <clears throat> 어, 야, 근데 니네 둘이 여기를 어떻게 올라왔어?
네?
니네 둘이 여기 어떻게 올라왔어?
어, 이모가 있는데 저기 벤치에 앉아 계셔요.
아, 그래? 깜짝이야. 그렇겠지. 세장 같아, 세장.
어.
<laughs> 세장인 줄 알았어. 아, 애들 안 떨어지게 안전하게 했구나. 음, 왜 저기 홈을 파놨을까?
여기는 줄 타고.
음, 음, 음. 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어,
음, 그렇게 해놨구나. 음, 이렇게.
요리를 해야 되는 게 기술제 비술이 필요한데요.
아, 난 그냥 이게 붙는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네.
아유, 부었다가 이 뭐 다 넘쳐도 어떡하려고 그래요.
아, 그래? 아, 오케이, 오케이.
딱 해서 적당하고 하시지. 딱 나오지.
음, 그렇게 했구나.
방법에다가
아, 그런 식으로.
응, 딱 나와.
커피. 아, 이렇게 있습니다. 꼭 참고하시고. 커피, 콩밥도 있고. 여기서 하다가 더 와서 이제 안으로 와서, 안으로. 목사님이 직접, 이런 목사님 필요하죠, 요새. 참, 솔선수범 앞장서는 목사님 있겠습니까? 저도 목사였지만 이렇게는 못했습니다. 이런 목사님 만나 뵙기 힘들죠. 자, 꼭 참고해 주시고. 처음사랑교회입니다. 처음사랑.
어, 크랜베리라고.
음, 그럼,
크랜베리가 유명하잖아요.
그래?
비싸요.
아, 하나는 먹고 하나는 이웃에 갖다 줘야 되겠습니다. 맛을 한번 보라고. 가까운 아산 사람에게.
맛은 최고야.
여기는 잠깐, 여기가 천안에 들어가던가 아산에 들어가던가?
와서는 여기 꼬리부터 먹어.
아산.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어, 이런 식으로. 아, 이것도 어, 이렇게 손에 넣고. 야, 이거 도나예?
포장 이거 있는 거야. 와, 팔려.
<laughs> 야, 우리 사모님께서 명퇴하시고, 선상님 하시다 명퇴하시고, 야, 또 이게 남편을 도와주었습니다.
팔아, 다.
야, 아가들아, 너희들 도와서 사먹고.
이리 와.
만 원씩이나 사먹어?
지금 먹으면 따뜻.
너, 나, 나 먹지 마세요. 나 누구 좀 주게 있다.
응. 더, 더 해줄게.
아니, 이거면 돼. 이거하고 저거면 돼.
응?
내가 맛보라고만 이렇게 주는 거야. 나 하나 맛보고.
어.
응.
여기다 가져가는 거야, 또.
아, 그래, 왜?
다 있어.
아, 그래, 그래.
근데 따뜻할 때 먹어야 돼, 이거는. 제맛이야.
아니, 괜찮아. 이건 내가 먹을 거야.
커피 맛이랑 초코맛 하나씩 사서 이천 원.
야, 너네 중학생이야?
아니요, 초등학생이요.
아, 요새 초등학생이 큰 거야? 나 중학교 일 학년인 줄 알았어.
중학교 이 학년이 이렇게 작아요?
아, 나는 그걸 모르겠어. 작은지 그냥 너희들이 커 보였어. 중학생인 줄 알았어. 그 육 학년?
네.
아, 나도 엊그제 육 학년이었던 것 같은데.
사장님 이천 원 벌었어요.
뭘 해줄까?
커피 콩빵, 커피 맛이랑 초코맛 하나씩이요.
어, 그런 걸 좋아하는구나.
커피 콩빵.
커피랑 초코맛.
초코맛?
네.
그래갖고.
투표율이 칠십 퍼센트는 넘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한 육십오, 육십팔, 이, 이 선에서 마무리될 것 같아요. 네, 제 느낌입니다. 처음에는 투표를 잘못 갔습니다. 엉뚱한 대로. <laughs> 아, 근데 이쪽에는 지역이, 이게 보니까 연세 드신 분들만 오네요. 젊은 사람들은 본 적이 없네. 아, 그러면 여기는, 여기 이 지역이 좀 빨간색이 좀 진한 데인데. 자, 화이팅!